프랑스 동쪽 알자스 지방의 작은 도시 스트라스부르. 여긴 독일의 숨결이 스며든 조용하고 매혹적인 도시입니다. 이곳의 대표 요리 슈크루트, 독일식 김치 사우어크라우트, 소시지와 감자, 베이컨을 곁들인 프랑스 전통 요리예요. 양배추를 곱게 채 썰고 소금을 뿌려 천천히 절여요. 손으로 바락바락 자연스럽게 즙이 나올 때까지 유리병에 꼭 눌러 담고 하루 이틀 프랑스의 서늘한 바람처럼 숙성시키면 새콤한 발효의 향이 피어납니다. 여기에 노릇하게 구운 소시지, 베이컨과 부드러운 감자를 곁들이면 스트라스부르의 한 끼가 완성됩니다. 집에서도 프랑스의 작은 식탁을 열어보세요. 프랑스 동쪽 알자스 지방의 작은 도시 스트라스부르. 여긴 독일의 숨결이 스며든 조용하고 매혹적인 도시입니다. 이곳의 대표 요리 슈크루트, 독일식 김치 사우어크라우트, 소시지와 감자, 베이컨을 곁들인 프랑스 전통 요리예요. 양배추를 곱게 채 썰고 소금을 뿌려 천천히 절여요. 손으로 바락바락 자연스럽게 즙이 나올 때까지 유리병에 꼭 눌러 담고 하루 이틀 프랑스의 서늘한 바람처럼 숙성시키면 새콤한 발효의 향이 피어납니다. 여기에 노릇하게 구운 소시지, 베이컨과 부드러운 감자를 곁들이면 스트라스부르의 한 끼가 완성됩니다. 집에서도 프랑스의 작은 식탁을 열어보세요.